한복의 멋과 가치 또는 우아함, 선이 살아있는 한복 문화를 콘텐츠화하는 사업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검색 횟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 먼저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한국 한복진흥원이 상주에 개원을 했습니다.
예, 개원했습니다. 지난 4월 17일 개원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왜 상주에 했을까 이렇게 궁금증을 가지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거기 한국한복진흥원이 지난 4월 17일 경상북도 상주 함창명주 테마파크 내에 한복진흥원이 그 문을 열었습니다.
예,
상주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예로부터 300의 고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 300의 고장이 누에고치, 쌀, 그리고 곶감으로 이제 유명한데요.
감, 감,
그러한 점들을 감안해서 전통 섬유 사업 그 산업을 살리고 그리고 한복 문화를 진흥하기 위해서 그 이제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그 상주 함창의 이 한복진흥원이 건립을 추진하게 되었고 7년여간의 준비 과정을 거쳐서 지난 4월 17일 날 개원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원장으로서 여기 이제 그간의 다양한 이제 행정 정책 경험을 살려서 그 한복 문화를 진흥하고 전통 섬유 산업을 활성화시키는 쪽으로 지금 그 방향을 잡고 직원들과 함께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방향 자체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입니다.
예,
하나는 한국 한복진흥원이 위치해 있는 이 상주 지역의 그 전통 복식의 거점화를 하나 하는 부분이 있고요.
예.
또 하나는 그 한복의 과거로부터 현재 이 한복을 국민들이 다시 그 사랑하고 재인식하고 즐겨 입는 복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그 한복 문화를 콘텐츠화하는 사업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나아가서 이 한복 문화 콘텐츠를 통해서 한복의 이미지를 해외에 널리 알려서 국가 이미지도 높이는데 기여하는 것이 크게 한 세 가지 방향으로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장님께서 제가 다른 자료를 보니까 우리 옷 대표 백성, 세계 모자 페스티벌 이런 거를 기획하고 준비하신다고 들었는데 우리 옷 대표 백성 이런 게 어떤 겁니까?
예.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다시피 한국한복진흥원은 한복의 과거로부터 현재 한복의 지금을 이르기까지
예,
한복의 멋과 가치를 확산시키기 위한 문화 콘텐츠화를 지금 역점적으로 사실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거기에 가장 대표 핵심 사업이 우리옷 백선입니다.
예,
우리옷 백선은 고조선부터
부터 현재까지.
현재에 이르기까지 우리 옷을 대표하는 100가지 옷을 선정하는 작업입니다. 지금 현재 그 복식사 분야의 그 최고 전문가분들과 그 협력을 해서 지금 초안을 만들었습니다. 이 초안을 바탕으로 해서 그 백선이 선정이 되면 이 백선으로서 다양한 형태의 그 콘텐츠로 하여금 많은 분들이 그 접하게 됨으로써 우리 한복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고 그 자체가 대한민국의 문화적 정체성을 높이는 쪽으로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옷 백선이라고 명칭한 것은 한복 백선이 아니라 우리옷 백선으로 한 것은 고조선 시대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우리 옷의 역사를 한번 보고 거기에 따라서 다양하게 콘텐츠화해내는 작업. 우리옷 백선이 되면 그 백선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 모자로부터 먼저 접근을 하는 방법은 어떻게 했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우리 말 중에서는 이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관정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옷과 모자를 바르게 입어야 된다. 그러니까 옷을 입고 모자를 쓰지 않으면 옷을 제대로 입은 것이 아니다. 특히 그 산업적으로 보더라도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국내 그 기업이 세계 모자 시장의 70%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조선이 모자의 왕국이라는 그 표현은 현재에도 여전히 산업적으로도 유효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모자가 가지고 있는 그 다양한 측면들을 그 문화적으로 풀어내면 아주 재미있게 그 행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이 그 영상을 보시고 난 이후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05년도에 한브랜드화 지원 전략을 발표해서 추진하고 난 이후로 한옥, 한식, 한복에 대한 검색 횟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좀 성과가 덜 나왔다고 했던 한복 분야가 오히려 검색 횟수가 최근에 와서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는 것은 오히려 그만큼 우리 전통 문화가 그 전 세계인들한테 더 알려지고 있다는 사실을 반증합니다.
알려지고,
그래서 그 전문가분들 또는 관계기관들 그리고 정부기관들과 협력해서 한복과 관련된 그 좋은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 저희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복과 관련된 좋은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내는 것, 아마 그것이 한복진흥원의 과제이자 목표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많은 관심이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렵고 침체기에 빠져 있는 그 한복 업계에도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도움이 되고.
그 한복 문화 콘텐츠를 더욱 풍부히 하고 그로 인해서 국민들이 한복에 대한 관심을 더 갖게 하고 나아가서 지금 그 대세인 메타버스, 즉 그 한복에 대한 불편함이나 이런 인식이 완전히 사라지는 형태의 그 한복의 멋과 가치 또는 우아함, 선이 살아있는 메타버스를 그 다양한 그 예를 들어 꼭 게임이 됐던 웹툰이 됐던 또는 한복 메타버스를 구현을 통해서 이 작업들을 해나가보를 해서 한복의 이미지를 세계에 널리 알리는 쪽으로 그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문화의 가장 중요한 상징이고 하나의 정체성으로서 우리 국민 또는 우리 문화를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콘텐츠가 될 수 있도록 그간의 경험을 살려서 한복이 한 번 더 비상하는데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